기다림의 끝이 소망이길 원합니다. 끊임없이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그곳에 소망이 있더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다리고 기다리다 지쳐 쓰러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는 주님, 우리의 기다림에, 우리의 인내에, 우리의 믿음의 끝을 아시기에 그 끝이 이르기 전 하나님 세우실 줄 믿사오니 우리의 소망 주여 이루어 주옵소서. 그 소망의 끝에 당신의 소망과 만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 주 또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대와 기쁨과 은혜를 가지고 다시 이번 한 주 시작해 봅니다. 하나님, 여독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피곤한 사람도 있고 그리고 기대를 가진 사람도 있고 그 시작점은 다르다 할지라도 그 끝은 모두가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소망을 붙잡을 수 있는 한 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신앙생활 같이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봤던 본문인데요. 다시 한번 좀 점검합니다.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가 되고 팔월 일일 날 했던 설교와 본문이 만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신약성경 삼백오 페이지 어간에 있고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네, 다 찾으셨나요? 삼 장 이십삼에서 이십구가 됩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갈라디아서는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설명하는 데 사용한 용어 중에 초등교사라는 단어가 있다라는 얘기했고, 예전에는 몽학선생이라고 불렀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몽자가 꿈꾸는 몽자가 아니라 덮을 몽자라고 그랬죠. 그래서 풀초자에 덮을 막자에 돼지 시자를 써서 어린 돼지를 낳고 그 돼지가 추위에 혹은 안전하게 지켜질 수 있도록 이렇게 풀을 덮어준 상태, 그것을 몽자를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몽학선생이다 하면 어린 돼지를 안전하게 키우기 위해서 감싸준 상태, 그래서 어둡게 한 상태, 그 상태를 몽학선생이라 부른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일 때 그 어린아이가 안전하게 교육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으로 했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말을 초등교사라고 번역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초등교사 하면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잘못 해석하는데 그러면 본래 뜻하고 훼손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당시의 몽학 선생과 지금의 초등학교 선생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예전에 초등학교 선생은 몸종 중에 하나를 택해서 그 중에 몸종 중에 아주 똑똑한 사람 혹은 철학자 중에 한 분을 모셔다가 그에게 사사를 배우게 하고, 어린아이가 그 교육에 다 맞춰지면 그 선생의 역할을 감당하던 사람이 다시 몸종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소위 말하는 이제 교권 때문에 요즘 꾸준히 데모들을 하고 말들이 많은데, 그것처럼 만일에 동일하게 해석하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초등학교 때 너희 선생님들이 이제 너희가 중학교 되면 무시해도 돼 라고 가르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잘못된 가르침이 되는 거죠. 교사라는 자리를 지금 잘못 해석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교사라고 말할 때 이 교사는 스승을 말하는 단어로 사용돼야 되는데 단지 교육을 시키는 한 존재로 해석을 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초등교사를 볼 땐 차라리 오히려 옛날에 몽학이라는 단어를 썼던 몽학선생이라는 단어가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몽학선생에서도 선생이라는 단어는 좀 뺐으면 좋겠고, 기준을 딱 정해놓고 여기까지가 옳다 그르다에 대한 기준을 우리가 정하고 나가는데 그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이초 사건 이후에 지속적으로 지금 교권 문제 그리고 아동학대 문제 같이 상반돼서 지금 서로 다투고 있는데, 이 정점이 잘 갖춰져서 선생님이 선생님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 그리고 학생들은 학생의 위치에서 자신들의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겠죠. 사실은 그렇게 가르친 게 진짜인 거죠.
예전에 그 선생님을 그리워하고, 옛날에 그러지 않았나요? 초등학교 선생님 보고 싶어서 중학교 가서도 찾아뵙고 옛날엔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은 아예 그런 게 없어졌죠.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저희 작은 애를 보니까 중학교 일 학년 되더니 애들이랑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담임 선생님 만나러 가끔 가더라고요. 그만큼 그래도 선생님이 잘한 거죠. 아이들한테 잘했고 그리고 어울릴 수 있는 선생님이 됐는데, 선생님이 선생님이어야 하고 그리고 학생은 학생이어야 된다. 그 전제는 오늘 이 초등교사랑은 잘못된 해석이다 라는 정도는 먼저 좀 다시 한번 되짚고 가고, 반면에 이 말이 나온 김에 이번 서이초 사건 이후에 교권에 대한 문제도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는 시간 먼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본문을 그대로를 이제 해석을 하자면 본문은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같이 볼까요? 이십삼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그 매인 바에 줄을 좀 쳐놓고요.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에 또 줄을 좀 쳐놓을게요. 갇혔다, 매인 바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믿음이 감옥처럼 나를 꽉 묶어놓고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다라는 말이 아니고요. 단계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 전에 괜히 믿음이라는 혹은 더 나은 세상을 먼저 꿈꾸는 건 나쁘지 않지만 그것을 마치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처럼 행동하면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 사람이 꽤 잘 달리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잘 달렸다고 국가대표 선수가 갑자기 될 수는 없잖아요. 단계가 있는 거죠. 초등학교에서 일 등 했다고 국가대표 나가서 일 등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느 시점까지 훈련과 연단의 시간이 끝나야 그 다음에 국가대표로 선출될 수 있는 것처럼 과정을 반드시 거쳐서 가야 되는데 그 과정을 자기 마음대로 넘나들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조금 완곡한 표현으로 한번 꺾었는데요. 이십사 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이라는 단어로 바꿉니다. 그래서 인도하는에 줄을 쳐볼게요. 매인바라는 단어와 갇혔다라는 단어가 굉장히 강한 단어이기 때문에 더 이상 넘어오지 마라는 뜻이지만 사실은 넘어오지 마라는 뜻이기 이전에 율법을 통해서 믿음으로 갈 수 있도록 율법은 믿음의 인도자, 가이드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가이드가 앞서가야지 내가 앞서가면은 길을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여행을 가면 가이드가 앞에서 깃발 들고 쭉 가면서 앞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 앞으로 가이드를 따라가는 거지 내가 앞서갔다간 어디로 갈지 갈팡질팡 하는 것처럼 율법이 앞장서서 가면 그 율법을 그대로 먼저 쫓아가는 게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제 이 말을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죠. 교회 처음 등록하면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될지 누구한테 배우는 거예요? 기존에 신앙생활 했던 사람들의 규칙적인 신앙생활의 모습을 보고 배우는 거죠. 주일 예배는 열한 시, 아, 그때 나온다는 거구나. 근데 열한 시에 딱 맞춰 나오는 게 아니라 한 십 분 전에 나와서 우리 권사님 보니까 기도하네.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아, 신앙생활이라는 게 뭐지? 궁금했는데 어떤 분을 보니까 매일 새벽에 기도하대. 아, 그러면 새벽에 기도하는 거구나. 성경 보는 거네. 아, 그러면 성경 보는 거구나. 라고 이해되진 않지만, 납득되진 않지만, 잘 모르겠지만, 그러나 규칙적으로 법을 지켜가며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을 본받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것이 몸에 뵐 때까지, 더 정확히는 이렇게 됩니다. 이십오 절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다. 거기서 온 후에 줄을 좀 쳤게. 그리고 나서 규칙적으로 주일 예배 드리고 말씀 보고 기도하면서 건강한 어른이 가지고 있는 좋은 습관, 곧 그 율법을 잘 따라가다 보면 어느 날 내게도 뭐가 찾아온다? 믿음이 찾아오더라는 거죠. 예수 믿는 게 이런 재미가 있는 거네. 이런 흥미로운 게 있는 거네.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한 교회를 평가하고 한 교회를 비난하고 좋아할 수도 있지만 긍정적인 것은 같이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이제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 목요일 날 와서 봉사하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그 친구 어머니가 여기 분당에서 교회를 다니셨었대요. 근데 분당에서 교회 다닐 때는 뭐만 했냐면 수요 예배, 주일 예배만 다녔대요. 그게 그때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대요. 왜 그랬을까요? 그 교회 분위기가 그랬던 거죠. 그 교회 분위기가 당연히 신앙생활하면 해야 될 게 주일 예배, 수요 예배 나오면 돼. 그러니까 이분이 워낙 성품이 좋은 분이라 그냥 그것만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 잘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대요. 근데 어느 날 교회를 옮겼는데 이 죽전 쪽에 있는 한 교회로 옮기게 됐대요. 근데 옮겼는데요, 성도들이요, 예배가 끝나고 나면 모든 예배가 끝나고 다 전도하러 나가더래요.
근데 예배 때는 그냥 그러고 똑같이 왔는데 그게 느낌이 좀 이상하더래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달라졌대요. 아, 신앙생활이 예배 드리면 당연히 전도하는 건가 보다. 그리고 전도를 시작을 했대요. 그래서 하루 이틀 하다 보니까 전도에 대해서 뭐가 생겼을까요? 이제 익숙한 습관이 생긴 거죠. 그리고 매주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은 당연히 전도하는 날, 그리고 전도 축제에 있으면 당연히 전도하는 날, 그게 규칙처럼 생긴 거예요. 왜? 그 전에 그 교인들이 그렇게 해왔으니까 나도 당연히 전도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올 한 해 전도를 백팔십 명을 했대요. 혼자서. 다른 사람들도 물론 전도를 했겠지만, 아, 올해가 아니라 지금까지, 지금까지 전도한 게 백팔십 명이래요. 누군가를 통해서 좋은 습관을 배웠을 땐 그 좋은 습관이 내게 배일 때까지는 그냥 쫓아가는 거죠. 잘은 모르지만. 그러나 그 좋은 습관이 내게 되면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열매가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때까지 뭐 해야 돼요? 잘 몰라도 율법에 갇힌 자 된다는 표현처럼 그냥 그게 옳은 줄 알고 열심히 같이 동참해 보는 거죠. 그리고 동참하다 보면 어느 날 내게 믿음이 찾아오고, 그 믿음이 찾아오면 그 율법에 매일 필요가 없다는 얘기는 뭘까요? 내가 그 믿음대로 살아가다 보니 그대로 열매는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되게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그 다음이 이 단어인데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여기가 다에다가 동그라미 해놓을게요. 다. 그리고 그 다와 연결되는 단어가 뭐랑 연결되는지 볼까요? 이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이 이십육 절의 다는 이십칠 절에 누구든지와 연결되겠죠? 그리고 이 누구든지는 또 누구랑 연결되나 볼까요? 이십팔 절에 보니까 아주 기가 막힙니다. 여기까지 가네요. 이십팔 절 볼까요? 다 누구든지 그들이 누군지를 밝혀줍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라고 되어 있죠. 대단한 거죠. 당시에 종이든 자유인이든 남자든 여자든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상관없이 이 율법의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믿음을 만나게 되면 모두가 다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강력하게 선포해 준 겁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더라도 믿음의 선친들이, 믿음의 선배가, 교회의 어른들이 지키고 있는 그 습관이 좋아 보인다면, 그리고 옳아 보인다면 그 일을 계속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을 계속하다가 어느 순간 믿음이 생기면 우리는 알게 될 겁니다. 굳이 그걸 안 해도 될 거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꾸준히 지켜 내가 믿음이 생겼고 그 믿음에는 열매가 맺힌다는 것. 그리고 그 열매를 같이 거둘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습관이라는 게 참 무섭습니다. 어느 날 그 습관이 나를 이끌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습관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안타깝지만 아무리 좋은 걸 갖게 돼도 그 좋은 것이 내게 되질 않습니다. 조금 시간은 좀 필요합니다. 그 열매를 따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고 열매를 거두기 위한 시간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한 자유를 얻기 위한 과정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시금 요청드립니다. 이곳에서 예배하는 성도들, 그리고 말씀을 듣는 성도들, 그리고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거룩한 습관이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스스로 말씀 보고 스스로 기도하고 성도 안에 교제하며 성령 안에 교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도하는 습관이 익숙해지게 하여 주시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하고 그 기대를 가지고 시작해 봅니다. 주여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갑니다.